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진천 산골맛집 김선생인데요. 여러분, 아이고, 여러분에게 그 아침에 새벽에는 영상을 찍어서 올리는데 이 시간에는 해드리기가 정말 어렵더라고요. 시간이 안 나죠?
예.
그래서 여러분 이것 좀 보세요. 이걸 지금 준비하는 지가 지금 며칠 됐죠?
일주일 까고 뭐 하는데 하여간 보름은 걸린 것 같아요.
<laughs> 예, 이걸 올리기까지 이렇게 걸렸어요. 왜 그러냐면 여러분 이게 뭐냐면 이게 뭐같이 생겼죠? 뭐같이 생겼어요?
아니, 저는 알지요.
아니요, 아니 어디서 본 듯한 모습이죠?
제가 아, 예, 일식집에서 락교 먹던 그건데.
그걸로 보이죠?
네.
그런데 여러분, 제가 늘 시골에 와서 이런 게 있었어요. 쪽파가 이제 왜 쪽파김치 담을 때는 이게 적당한 크기가 되잖아요. 이게 적당한 크기라서 좋잖아요.
아, 쪽파 대가리 말씀하시죠?
그죠? 예. 근데 이게 지금 쪽파가 이 밑둥이 이 대가리 부분이, 아, 대가리라고 해도 괜찮은 거죠? 이게 대가리죠?
아, 원래 쪽파는 대가리가 맞아요.
예. 쪽파 대가리가 점점 굵어지면서 사람들은 씨앗을 해요. 씨앗이. 그 다음에 쪽파 김치로 담가 먹지를 않아요. 이거를.
아,
이게 두꺼워지면, 여기가 밑둥이 두꺼워지면 버리든가, 아유, 그냥 너부러져 있어가지고요.
네.
안 써요. 이거를. 그리고 그냥 씨앗거리로 남겨놓거나 나머지는 그냥 버려요. 거의 버리고, 그러니까 만약에 대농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아예 새롭게 사서 하시거든요. 대농하시는 분들은. 그런데 여러분, 이 마늘 대가리가 이게,
아, 쪽파. 아, 예, 예.
쪽파. 아이고, 마늘이라네.
저도 지금 보고 마늘, 우리가 마늘 가져왔나?
아유.
또.
쪽파가 이게, 그래서 요 대가리를 위에 부분은요 다 버렸어요. 싹 버렸어요.
예.
왜냐면 저희가 좀 좋은 것들은 써서 이것까지 김치를 그냥 담가도 되는데, 이 부분이 이게 씨앗이 생길 때쯤 되면 이게 맛이 없다고 잘 안 드세요. 이게. 그래서 위에를 잘라서 버리고, 그건 버리고, 그 다음에 요 부분만 갖고 지금 쓰는 거예요.
네.
뭐냐면 장아찌.
아, 참. 선생님, 그거 다듬다 보니까 줄기 부분에 벌써 씨앗 맺히려고 대궁이가 생겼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죠? 네, 대공 생겼죠?
대궁이 올라왔어요.
예.
맞아요.
예, 그래서 못 먹는 거예요. 위에 부분은.
음,
그래서 요거를 잘라 놓으면 요렇게 락교?
네.
락교 같은 느낌이 들죠? 더 맛있어요.
예. 아,
이 마늘이 더 맛있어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준비물은 일단 설탕, 물, 식초 1:1:1로 하고, 소금은 여러분에 맞춰서, 간 입맛에 맞춰서 소금은 하시는 거예요.
네. 네. 예. 네. 아, 천일염이죠?
예, 천일염.
네.
네, 자, 한번 넣어볼게요.
예, 오늘 색상이 하얘가지고, 오늘은,
네, 자, 일단 설탕 넣을게요. 설탕 넣고, 그 다음에 물은요 따뜻한 물을 넣으셔도 괜찮아요.
네.
왜냐면 이게 익어도 좀 괜찮기 때문에 따뜻한 물을, 저희는 따뜻한 물을 넣었어요.
네.
지금 이거 뜨거운 게 아니라 따뜻한 물 넣었어요.
네.
그리고 요거 식초.
네.
저는 그러니까 식초는 여러 가지, 뭐 저희 양파 식초도 있고 여러 가지 식초인데 이거 양파 식초를 넣을게요.
네. 지금 1대 1대 1입니다.
네. 그리고 소금 이렇게 넣을게요.
예.
요거는 그냥 뭐 한 줌 조금 넘게, 한 줌 반 정도 넣었어요.
아, 선생님도 이제 용량을 말씀해 줄. <laughs>
<laughs> 몰라요? <laughs> 또 하도 저기에서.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여러분 그냥 통에다가 유리 용기에다가 넣어 놓으세요. 이거를. 그러면 그냥 냉장고에 넣어 놓으시면 돼요. 그냥 냉장고에 그냥 이대로 넣어 놓으셨다가 이게 한 담은 지가 우리가 한 일주일 됐나요? 담은 지 일주일, 예, 담은 지가 일주일?
담은 거야? 3일 안 될.
3일밖에 안 됐어요?
그 정도 일주일.
왕언니 이거 며칠 된 거예요?
아,
아, 이게 4, 5일 됐대요.
아, 지금 완성된 거죠?
네, 완성된 거. 이거는 지금 너무 시간이 지나가서 저희가 빨리 해드려야 되는데 못 해드려서 이렇게 된 거고, 이거는 그날 바로 담근 거예요, 여러분.
네. 네.
자, 보세요. 근데 이게 얼마나 맛있는지 몰라요.
국물도 자박자박하니 보기 좋으네요.
보세요. 예, 오늘 손님들한테 나갈 거거든요.
오. 네.
이게 백숙에 진짜 기가 막혀요.
이게 그러면은 뭐, 아, 백숙에.
예, 백숙에 기가 막혀요. 근데 백숙 아니래도 여러분들이 제가 오늘 이 올려드리는 그 쪽파는 왜 올려드리냐면 버리지 말라고.
네.
버리지 마시고 요렇게 락교처럼 담가서 백숙에 드셔도 되고 백숙 안 드셔도 그냥 이대로도 맛있어요.
네. 음.
한번 제가 먹어볼까요?
선생님, 이게 치킨모 대용으로 먹어도 좋겠네요, 그러면?
아우, 그럼요. 제가 이거 보세요. 이게 지금 막 이렇게 잘 자란 것도 옆에 새끼가 막 붙은 거예요, 벌써. 어?
예.
벌써 붙었어요. 제가 작은 거 하나 먹어볼까요? 아니면 큰 거 하나 먹어볼까요? 큰 거 하나 먹어볼게요. 이렇게 해서 국물도, 저는 국물도 좋아하거든요. 이게 신국물.
네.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전에 선생님이 파 이거 항암에 좋다고 해서 끝까지 익혀서 그렇게 해서 먹으라고 했었던 기억이 있거든요.
네! 네. 예, 익혀서 먹어도 굉장히 좋고요.
네.
근데 요거는 지금 삭혀놓은 거잖아요.
네.
삭혀도 그거는 똑같아요. 효능은 똑같으니까 여러분 항암에 좋은 건 몇 가지 있죠.
네. 네.
또 마늘 종류, 또 양파, 갓 이런 거 너무 좋잖아요.
네. 갓 종류. 음. 예.
양파, 갓 이런 거.
예.
또 뭐 생각나시는 거 있으면 말씀해 보시고, 네, 이렇게 한번 먹어볼게요. 너무 맛있어.
매워서 그러시는 건 아니에요?
전혀 안 매워요. 승아님 한번 드셔보시죠.
예.
진짜인지 맵나 보세요. 매운 기라고는 0.1%도 없어요.
와,
<laughs>
여기에 치킨만 한 조각 있으면 그냥 먹으면 딱이겠는데요.
매운맛 있어요?
없어요. 달아요.
기가 막혀요, 여러분.
이게 락교보다 단단한 맛이 나면서 조금 더 한국적인 맛이랄까요?
네.
그런 맛이 있네요.
저는 이 새콤달콤한 이 맛도 진짜 죽이는데요. 그리고 이게 일단 소금으로 천일염으로 했기 때문에 깨끗해요.
네.
그죠? 자, 여러분 요렇게 해서 그리고 네, 네,
아, 근데 선생님 하나 여쭤볼게요. 이 파가 대가리가 오래돼서 지금 보라색으로 좀 변했잖아요.
네, 네.
이거는 먹는데 지장 없을까요?
어우, 전혀 없어요. 파도 오래돼서 그런 게 아니라요.
예.
마늘도 가만히 이렇게 센 거 처음 따가지고요.
네.
마늘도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지금 처음에 뽑아가지고 이렇게 벗겨보세요.
네.
요런 색이 나요. 요런 색이 나요.
그러니까 문제 없는 거죠. 저 이거 썩은 줄 알고 갖다 버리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렇지 않은가요?
전혀 문제가 없어요. 오, 전혀 그렇지 않아요. 전혀 그렇지 않아요.
음,
그대로 드시면 돼요.
음.
아무렇지도 않아요.
네.
양파도 이런 게 굉장히 많고요. 또 쪽파, 저기 뭐지? 마늘도 이런 게 굉장히 많아요.
네.
맨 처음에 뽑아왔는데 요런 색깔 나는 게 많아요.
네.
요런 색깔. 까면은 요런 색깔 더 싱싱한 맛이 날 수도 있어요.
네.
아무 지장 없어요. 그리고 자, 여러분, 제가 이 이마 좀 보세요.
우리 선생님 가뜩이나 <laughs> 이마
이거 보세요.
이게 지금 모기가 있나요? 우리 선생님은
아니요, 옷 올라가지고 이렇게 됐거든요. 제가 옷을 있는 대로 옷도 자르고 옷순도 따고 막 이렇게 했는데 이게 여러분, 이게 옷진이 묻어가지고. 근데 옛날에 옷을 안 올랐었는데요. 옷이 여러분 안 오르다가 갑자기 오르시는 분은 이유를 알려드릴게요. 이 옷순은 이렇게 상처가 나잖아요. 만약에 이게 환삼덩굴에, 제가 환삼덩굴하고 두릅을 따다가 이렇게 상처가 나잖아요.
몸에 예, 예, 예.
그러면 이 상처 난 때 옷진이 조금이라도 조금 들어갔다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옷이 오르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
저 옷순 하나도 엄청 많이 먹었거든요. 어느 날 갑자기 이렇게 오르는 거예요. 근데 지금 제가 왜 옷 해독에는 뭐라 그랬죠? 칠해목, 오칠자 해독할 자를 해독, 해서 해독하는 나무, 옷을 해독하는 나무.
네. 네.
제가 왜 그때 왜 작년에 이게 무슨 나무일까요? 그랬더니 여러분이 칠해목이라고 가르쳐줬잖아요. 까마귀밥이라고.
네.
근데 그게 그래서 올해 제가 해봤잖아요. 어제 저녁에 밤새도록 원래는 잠을 못 자거든요.
네.
제가 긁어서. 근데 그거 먹고 칠해목을 끓여서 먹고 여기에다 바르고 그리고 잤는데 아침까지 괜찮았어요. 그런데 아침에 제가 보니까 제 이 밑에 뭐 이런 게 뭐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눌렸었나 봐요. 그랬더니 여기 이렇게 줄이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부분이 가려워갖고 제가 이렇게 긁었더니 또 가렵더라고요.
선생님, 그러면 지금은 이제 봄에서 여름으로 가는 시기이지만은 칠해목이 줄기가 그냥 나물로 치자면은 좀 먹기 좋은 크기로 자라 있잖아요.
늘려서. 네. 네. 예, 예.
그러면 어느 부분을 어떻게 타서 어떻게 복용을 하는 건가요? 지금 산에 가면들 오똑들 많이 오르실 텐데.
예, 왜냐면 작년에 그거 잘라놓은 그 나무가 있으면, 나무랑 잎이 있으면 말려서 같이, 저는 말려서 같이 쓰려고 해요.
아,
이파리랑 그 나무 줄기를 같이 잘라서 그걸 말려놓다가 옷이 올랐을 때 요때쯤 옷이 많이 오르잖아요.
네, 네,
그런 사람들한테 줘서 끓여서 그거를 은근하게 끓여가지고 처음에 끓여서 먹을 때는 쓴맛이 덜 받치는데 이게 그 뭐라 그러죠?
네. 좀 달여서 두면은, 어,
달여놓으면 차가워지면 좀 쓴맛이 있더라고요. 그래도 상관은 없어요.
네, 네,
그래서 그거를 말리기도 하고 지금은 없으면 저희는 그냥 잘라서 했잖아요.
네, 네.
그죠? 어제 그냥 잘랐잖아요.
순도 같이,
예, 순도 같이 해서 했어요.
음,
그리고 순은, 부드러운 순은 묵나물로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그래서 그 줄기를 다 잘라서 이 충청도 지방에 많다고 그러더라고요. 저는 잘 모르지만. 근데 진짜 칠해목은 진짜 많아요. 그래서 그거를 채취해 놓으셔가지고 잘라서 놓으셔갖고 많은 주변 분들을 오도 오르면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선생님, 그러면 복용, 1회 복용량, 하루 복용량은 얼마나 할까요?
예. 글쎄요. 저는 지금 그러니까 수시로 먹어보려고 하는데 지금 컵으로 한 반 잔씩 정도 저는 지금, 아니 저기로 뭐지? 그 왜 물컵 아시죠?
그러면, 예, 종이컵으로 7부 정도 되겠네요, 그러면.
종이컵. 네네, 한 7, 8부 정도, 7부 정도 드셔도 될 것 같아요.
음,
그 정도를 그냥 수시로 드세요. 이게 내 생각에는 그런 것 같아요.
네,
예, 크게 뭐 잘못 독이나 그런 거는 독을 풀어주는 거기 때문에 잘못된 건 없다고 보거든요.
네.
그래서 발라주면 될 것 같아요.
예, 그, 마시고, 그 즙 좀 바르고, 그렇게요.
예, 네, 네, 네. 예, 예, 가려운 부분에.
네.
그러면 잠을 가렵죠. 이게 긁어서 긁으면 막 진이 나오거든요, 나중에.
예, 열이 나면서 진이 나고,
예. 근데 그거를 딱 없애주더라고요. 그런 거.
예,
지금 어제 그렇게 어제부터 시작을 했거든요. 어제부터 여기 가렵고 시작했는데 지금 바르니까 좀 많이 좋아졌어요.
예,
예.
네,
그래서 아마 제가 완벽하게 이거 나았을 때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
네.
네. 자.
좋은 경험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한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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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가 요때쯤 되면 옷이 꼭 올라요. 옷이. 근데 옛날에는 에얼리언처럼 막 이랬는데 지금은 많이 살짝살짝 오르는 거니까 심하지는 않아요.
음.
그래도.
선생님, 사람한테 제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제가 선생님하고 같이 부비부비해서 옮지는 않나요?
응.
사람이 사람한테?
그런 것도 있을 수 있다고 봐요. 이게 옷이 왜냐면 여기에 상처가 있는 부위가 있다면.
아, 진액이 옮을 수는 있겠다.
예. 만약에 여기 이게 만약에 이렇게 염증이 생기잖아요.
아,
이게 긁으면 물집이 나와요.
네. 예, 예,
터트리면. 이게 만약에 막 이렇게 오돌도돌도돌하게 막 나오거든요.
예.
근데 그걸 막 터트려야 가럼이 없어요.
예. 음,
터트렸잖아요. 근데 누가 그거를 또 여기 상처 있고 그런 사람이 또 여기 만졌다 그러면 그 사람도 옮는다고 저는 생각해요.
음. 아, 서로 조심해야 되겠네요.
네, 그것만 조심하시면.
예, 알겠습니다.
네. 자, 이제 오늘 칠해먹이 지금은 주가 아니라 이건데, 자, 이거 버리지 마시고 씨앗 할 만큼만 남겨놓으시고 나머지는 전부 이렇게 락교처럼 이렇게 한국산 락교라고 생각하시죠, 그죠? 그죠? 그렇게 생각하시고 뭐와 함께?
네, 네.
회와 함께. 회에도 좋고 고기에도 좋고 치킨에도 좋고 뭐든지 좋을 것 같아요.
고기, 예,
그죠?
네.
자, 우리는 서로 소통하고 상생하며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는 마음으로 함께해요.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